네, 제가 선물과 관련된 몇 개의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거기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선물을 준다라는 것은 내 마음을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선물을 이왕이면은 이 내 마음을 전달하는 것을 더 소중한 사람, 그 중에서도 바로 가족에게 이것들을 선물한다면은 정말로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 모두가 하는 일이 잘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더더욱 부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가족들 모든 일이 잘 풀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 소중한 선물이 무엇인지 이 영상을 통해서 공개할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부자들이 모여 사는 멋진 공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풍수 큐레이터 머찌동입니다. 아마 가족들에게 어떤 생일이 아니고서 다른 날 뭔가 갑자기 무심한 듯 이렇게 선물을 해보신 적은 잘 없으실 겁니다. 뭐 늘상 옆에 있는 가족이다 보니 의뢰의 마음을 표현하는 행위에 있어서는 점점 무뎌져 가는데요. 그럴 때일수록 오늘 제 영상을 통해서 이것들을 보시고 선물을 하신다면은 더욱더 가족도 화목해질 것이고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집안의 모든 일들이 더 잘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아마 연말과 다가오는 설 때문에 여러 가지로 선물이 좀 고민이 되실 텐데요. 지난번 추석에도 한번 진행을 했었죠. 바로 주식회사 한국고려홍삼의 굿데이즈 녹용홍삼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스틱이 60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스틱 하나 안에 국내산 6년근 홍삼에 들어있는 진세노사이드가 11mg이나 들어가 있고요. 녹용 홍삼도 15%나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이 좋은 제품을 무엇보다도 저희 멋진 공간에서만 바로 78%가 할인된 65,000원에 우리 멋진 공간의 회원님들에게만은 제공한다는 것을 꼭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식회사 한국고려홍삼은 설립 이래로 항상 판매된 수익금의 일부를 계속해서 취약계층에게 기부를 하고 있다는 점 또한 우리가 의미 있게 생각해 봐야 될 내용일 것 같습니다. 오로지 딱 일주일, 딱 일주일만 진행된다는 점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딱 거기서만 구매가 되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선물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지금 이 사실 촬영 시점이 거의 밤 12시가 다 되어 가는데 오늘 서울에 출장을 두 건을 해결하고 와가지고 사실 상당히 피곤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 먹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족에게 주면 좋을 선물, 그 첫 번째는 바로 지갑입니다. 지갑. 무수히 많은 선물들이 있겠지만은 이왕이면은 이 지갑이 좋다는 거죠. 왜냐? 돈이 중요한 거지 않습니까? 사실 뭐 건강은 당연한 거겠고요. 그 이전에 또 아플 때 치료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고, 또 소중한 사람에게 좋은 선물을 하려면 역시나 돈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돈을 보관하려면은 좋은 지갑, 나에게 좋은 금고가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만약 가족에게 지갑을 선물해 본 적이 없고 가족이 낡은 지갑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좋은 지갑을 사셔가지고 가족에게 선물하고 가족이 많은 재물을 가져올 수 있도록 바라는 것 또한 많은 좋은 운을 모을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뭐 어떤 지갑이든 상관없습니다. 사실 지갑과 관련된 영상들도 제가 초반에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뭐 여러 가지 뭐 어떤 의미를 붙여가지고 뭐 무슨 색이 좋다, 무슨 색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이 지갑 자체인 겁니다. 뭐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뭐 고가의 제품을 사셔도 괜찮고, 그게 아니면은 여러분들 형편에 맞게끔 하셔가지고 좋은 마음을 전달하는 것, 거기에 초점을 두시고 꼭 지갑을 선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요, 바로 현금이죠. 선물 중에 가장 좋은 선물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이고, 뭐 어디 뭐 설문조사에서 봤을 때 어르신들에게도 투표를 해보니까 가장 받고 싶은 선물 1호가 현금이라고 나온 그런 설문조사가 기억이 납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어떤 물리적인 의미로서 현금도 맞습니다만은 이 현금 자체가 뭐 그냥 현금이 아니고요. 이왕이면은 진짜 새 돈이 좋고요. 막 찍어 나오고 빳빳하고 누군가의 손에 들어가지 않은 그 새 돈이 좋고, 그 새 돈을 잘 모아가지고 아주 정성껏 내 마음을 담아가지고 현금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뭐 무심코 오늘 한번 옛다 용돈 하면서 툭 꺼내주는 것도 좋겠지만은 그것보다는 이 현금 자체를 선물하려고 딱 모아놨다가 누군가에게, 우리 소중한 가족에게, 우리 소중한 배우자에게, 혹은 우리 소중한 내 자녀에게 준다라면은 이것이 나의 가족에게 중요한 시드머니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현금을 꼭 선물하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것은 제가 직접 또 경험해 본 바도 있기 때문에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당연히 현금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담은 아주 빳빳한 깨끗한 그런 돈을 의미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요.
바로 건강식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누차 이야기를 하죠. 돈도 좋지만은 건강을 잃으면은 모든 걸 다 잃는 것이다 라고 말이죠. 우리가 돈을 벌고 돈을 짚고 돈을 쓰고 하려면은 내 육신이 있어야 되고 내 육신이 건강해야 그 돈도 벌고 그 돈을 잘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그런 굿데이즈 녹용홍삼도 괜찮고요. 그게 아니라 제철 음식들, 그리고 제철, 그리고 원산지에서 나는 어떤 좋은 인삼이라든지 뭐 송이버섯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각종 우리 땅에서 난 그 농수산물을 바로 제때 제때 선물해드리는 것, 이것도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연말이니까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런 굿데이즈 녹용홍삼 같은 검증된 상품을 가족에게 선물함으로써 그 가족이 활기차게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바로 금입니다. 오늘 당연한 듯 싶은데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현금도 그렇고 금도 그렇고요. 이게 당연하지만 이거를 선물로 한다라고 생각해 보신 적은 잘 없으실 겁니다. 뭐 물론 요즘은 또 현금 돈다발 자체를 이렇게 꽃에 이렇게 말아가지고 하는 것이 많이 트렌드가 돼가지고 어버이날이라든지 이렇게 선물을 하시곤 하는데, 근데 이왕이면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돈은 깨끗하고 빳빳하게 잘 보관을 해서 있는 그대로 드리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네 번째로 말씀드리는 이 금도 그냥 진짜 금 그대로 사서 드리면 됩니다. 뭐 꼭 조금 돈을 더 모아가지고 금반지, 금목걸이, 팔찌 이렇게 하려면은 금액이 점점점 커지기 때문에 선물하기도 되게 부담스럽고 자주 선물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 그냥 딱 금 딱 이렇게 한 돈, 한 돈만 해가지고 사가지고 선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돈 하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해서 모여서 주는데, 한 돈 요즘 금 시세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금이라는 것은 그 자체가 아주 오래전 역사가 남아있는 그 시절부터 아주 오랫동안 인간에게 있어서 소중하고 귀한 역할을 하는 그런 물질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을 지닌다라는 것, 그것만으로도 운을 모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몸에 지니고 다닌 것도 그렇지만은 내가 집안에서 나의 공간에 보관을 해놓는 것도 금전운을 모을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아주 중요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당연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뭐 금을 선물하고 싶은데 돈은 한 30만 원 뭐 그 정도밖에 없다라고 하신다라면은 금 한 돈 사가지고 내 가족에게 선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선물 선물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바로 명품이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뭐 물론 내가 여력이 되고요. 그리고 진짜 상대방을 생각을 해서 명품을 선물하는 것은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명품이라고 해서 당연히 이런 사치성이 강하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명품이라는 건 그것을 지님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바라보고 사람들이 달리 생각하게 되는 것, 우리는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오로지 이거 하나만 생각을 해서 너무 과하게 명품을 가지는 것은 좋지 않지만은 내가 능력을 갖추고 내가 돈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장만을 해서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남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을 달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 또한 지혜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거 말씀드린 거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했다고 해서 무조건 명품 사라가 아닙니다. 명품을 사기까지의 그 마음가짐, 그리고 명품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수적인 것들에 대한 것을 함께 고민을 해서 여건이 되는 하에서 이 좋은 제품을 사가지고 상대방에게 선물을 해보시라 라는 그런 의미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네, 오늘 이렇게 우리 가족들에게 선물을 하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아마 이 영상 보신 분들 내가 이 선물을 받고 싶어가지고 이 영상의 링크를 가족에게 전달해 봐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신 분들도 있겠습니다. 뭐 물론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이가 어리건 나이가 많건 간에 우리는 한 번쯤은 산타를 바라게 됩니다. 나에게 불현듯 누군가 선물을 한다면 정말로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특히나 어른이 되어서는 더더욱 생각해보지 못했던 것들, 그것을 내가 산타가 돼가지고 우리 가족에게 정말 순수한 마음을 일으키고 모든 일이 잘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다라면은 혹시 구석에 꿍쳐놓은 비상금을 털어가지고 가족에게 좋은 선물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멋진 공간에서 진행되는 굿데이즈 녹용 홍삼은 저희 구매 링크에서만 할인된다는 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